안녕하십니까. 뉴스캔 에스엔에스티비 뉴스라인 정순애 기자입니다. 최근 정부가 담배세를 인상한다는 발표와 관련해서 명분에는 일리가 있지만 방법에는 문제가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는데요. 아무리 좋은 정책이라도 과정과 내용에서 충분한 사회적 타당성을 확보해야 된다는 건데요. 참여연대 조세재정개혁센터 신원기 간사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 정부의 담뱃값 인상 방침 관련해서 찬반 의견이 갈리고 있는데요. 어, 정부의 담뱃값 인상 발표와 관련해서는 어떤 의견인가요?
어, 일단 먼저 드릴 말씀이 되게 많은데, 어, 이전에 이제 임대소득 과세부터 세법 개정안, 그리고 주민세 인상부터 이번에 담배세 문제까지 놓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거든요. 어, 당장 보면 크게 세 가지 정도, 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먼저 이제 고민이 없다는 게 첫 번째인데, 먼저 세수가 부족한지에 대한 분석이 먼저인데, 당장 이제 부족하니까 이제 더 거둘 생각을 하고 있으면 쉽게 어떻게 거둘 거냐. 고민이 없다는 게 첫 번째고, 그러다 보니까 우선순위가 없어요. 소득세나 법인세 아니면 이제 지출 구조 개혁 같은 큰 덩어리는 그대로 두고 이제 좀 약한 부분, 상대적으로 조세정이 약한 부분만 지금 건드리고 있거든요. 게다가 이제 입법 예고 기간 같은 경우에도 어제 입법 예고가 됐습니다만 달랑 사 일밖에 안 돼서 공휴일 빼고 나면 이틀이 남는데, 어, 이건 대단히 염치 없는 경우죠. 이제 저는 그렇게 세 가지가 없다. 어, 저는 그렇게 평가됩니다.
네, 그렇군요. 담배세 인상 명분에는 공감하지만 방법에 문제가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네.
어떻습니까?
어, 아무래도 가장 소중한 게 건강인데, 어, 국가가 이제 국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담배 가격을 올려서 이제 흡연율을 떨어뜨리겠다는데 사실 공감하죠. 예, 공감은 되는데, 어, 이제 좀 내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담배 가격의 대부분이 세금이에요. 육십이 퍼센트 정도가 세금인데, 지금 당장 세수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 정부가 그것도 세수 증가분이 최대가 되는 지점까지 이제 세금을 올려서 그 국민 건강을 지키겠다고 하니까, 어, 뭔가 이제 의심이 드는 거죠. 국민의 건강을 이제 걱정하는 그 마음을 저희가 의심하는 건 아닌데, 건강을 위해서는 이천 원 인상보다는 오천 원, 육천 원 정도 인상폭을 가지고 나온 게 바르지 않았나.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정부의 이번 담뱃값 인상 발표에는 부적절하다고 판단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어, 어, 먼저 세금 인상의 폭이랑 그다음에 그 세부담의 그 귀결층, 그다음에 개별 소비세 문제인데요. 정말 절묘하게 세수 증가가 극대화되는 부분까지만 올린다고 했어요. 이제 국민 건강보다는 세수 확보에 더 관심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의심을 살 수 있는 대목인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소득이 낮을수록 흡연율은 높아지기 때문에 세부담 자체가 고소득층보다는 저소득층에 이제 전가되는 문제도 발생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또 국세로 분류되는 개별 소비세를 적용한 점도 문제인데요. 세수 효과만 놓고 봐도 총 이제 이조 팔천삼백억의 세수 증가 효과가 발생한다고 밝혔는데, 지방정부 같은 경우에는 담배 소비세는 늘지 모르겠지만 판매량이 그만큼 떨어져요. 어, 그런 부분을 감안해 보면 오히려 세수가 줄어든다. 결국 세수 증대분 대부분은 이제 중앙정부가 가져가게 되는데, 지방정부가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위기 상황을 고려할 때, 어, 물론 그렇게 할 수는 있지만 그래서는 안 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향후 반영됐으면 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을 제시할 수 있을까요?
어, 먼저 이제 조세 형평성 차원에서 이제 큰 덩어리 세목에 대한 손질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소득세나 법인세 뭐 이런 큰 덩어리 세목들은 그대로 두고, 이제 뭐 비교적 이제 좀 만만해 보이는 뭐 간접세, 그리고 뭐 주민세나 아니면 담배세 같은 부분 등을 노리는 게 상당히 좀 비겁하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제 국민 건강이라는 명분 자체에 조금 충실했으면 하는 바람도 있어요. 아, 물론 이건 제가 뭐 비흡연자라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요. 아, 그리고 또 지금 지방정부의 재정위기가 대단히 심각한데, 어, 그 재정 보존을 위해서 좀 현실적인 고민도 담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의 활동이 궁금합니다. 향후 계획을 소개해 주세요.
아, 어, 일단 뭐 계획이라고 하기엔 되게 좀 거창한데요. 어, 정부의 그런 뭐 꼼수 증세보다는 정말 증세 욕구를 자극할 수 있는 청사진이나 구체적인 플랜, 뭐 그런 걸 위한 사회적 논의를 일단 이어갈 생각이고요. 그 과정에서 어떻게 고르게 함께 부담을 가져갈 것이냐, 그에 대한 고민도 어, 같이 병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 할 일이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담배세 인상과 관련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담배세 인상, 당장 적용되지는 않는데요. 앞으로 정부의 방침과 흡연자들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 정순애 기자입니다. 이것으로 뉴스캔 에스엔에스티비 뉴스라인을 마치겠습니다.